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당신이 보내주신 그 미국 독수리 주식연구소 자료들, 이걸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네. 그 자료들 말씀이시죠?
네, 특히 뭐 스마트 투자 원칙이나 매매 조언 같은 거요. 핵심적인 수익 극대화 전략도 그 매매 철학의 정수를 좀 찾아보는 게 이번 탐구 목표예요. 근데 자료를 딱 보니까 시작부터 눈에 확 띄는 문구가 있더라고요. 복리는 신이 인간에게 내려준 축복의 선물이다.
네, 그렇죠. 아주 강렬한 시작입니다. 이 자료들은 주식시장 자체를 뭐랄까 일종의 선물로 보는 그런 좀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 선물로 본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미국 독수리 매매 철학의 그 핵심 원칙들, 그게 뭔지, 그리고 그게 당신의 투자 접근법에는 어떤 질문을 던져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조언이요. 우리가 보통 아는 거랑은 좀 반대인 것 같기도 한데 손실난 종목부터 팔아라. 그리고 수익 나는 종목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라. 이거거든요.
네, 맞아요.
보통은 좀 반대로 하기 쉽잖아요. 손실 나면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붙들고 있고 이익 나면 또 금방 팔아버리고 싶고.
바로 그 지점, 거기가 이 사람들 철학을 딱 깨뜨는 열쇠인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최후 시세가 가장 크다. 그러니까 오르는 주식의 그 마지막 상승폭이 제일 크다고 믿거든요.
아, 마지막 상승폭이요.
네, 그래서 이런 전략을 강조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매도 목표가는 오직 올리기만 한다. 이런 과감한 원칙까지 내세워요.
와, 목표가를 내리진 않는다.
그렇죠. 수익을 그냥 끝까지 따라가라는 거예요. 동시에 손실은 아주 빠르게 잘라대는 것이 전체 계좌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 자료에도 나오죠. 손실을 제때 끊어내는 게 복리 효과를 지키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라. 뭐 이런 조언도 같은 맥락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그걸 만회하려면 훨씬 더 큰 수익률이 필요하니까 뭐 그런 이야기군요.
맞습니다.
수익 나는 건 길게 가져가고 손실 나는 건 빨리 정리한다. 근데 이게 이론은 알겠는데 실제로 감정 빼고 딱 실행하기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어렵죠.
그럼 어떤 기준으로 그렇게 길게 가져갈 종목, 이걸 찾아야 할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결국 어떤 종목을 그렇게 붙들고 있을 거냐, 이게 핵심인데 이 자료들은 그 답으로 지속 성장하는 기업을 아주 명확하게 딱 지목해요.
지속 성장 기업이요?
네. 큰 수익을 내려면 반드시 지속 성장 기업에 관심을 두라. 이 말이 여러 자료에서 계속 반복되거든요.
지속 성장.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건?
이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지속 성장의 핵심은 바로 기업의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률입니다.
아, 영업이익 성장률?
네. 주가가 꾸준히 오르려면 결국 회사가 돈을 계속 더 잘 벌어야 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이죠.
그래서 decouple trading, 그러니까 10배 상승 잠재력을 가진 종목, 이른바 텐 bagger를 찾아서 최대한 오래 보유해라, 이런 구체적인 조언까지 해요.
Ten bagger요? 와.
네. 예를 들어서 뭐 다섯 종목 중에 한 종목만 10배 올라도 나머지가 좀 부진해도 전체 자산은 3배가 될 수 있다. 이런 계산까지 보여주면서요.
아, 그 정도로 강력하다.
그렇죠. 분산 투자를 하더라도 핵심 성장주, 그 하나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딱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와, 정말 공격적이면서도 되게 장기적인 관점이네요. 심지어 주가가 이전 고점 다 뚫고 올라가는 신고가 상태일 때는 오히려 따라잡으라는 조언까지 있으니까.
맞습니다.
뭔가 일관된 철학이 느껴지네요. 손실은 짧게 끊고 이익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데 그 대상은 바로 영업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이어야 한다. 이렇게 딱 정리가 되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전략의 밑바탕에는 결국 그 복리의 힘에 대한 아주 강한 믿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꾸준한 기업 성장이 시간과 복리 효과를 만나면 자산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다. 뭐 이런 논리죠.
자, 오늘 미국 독수리의 투자 원칙들을 쭉 한번 훑어봤는데요. 요약하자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을 잘 찾아서 손실은 빠르게 제한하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복리의 힘을 믿고 끝까지 활용하라. 이게 핵심 메시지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원칙들이 당신의 현재 투자 전략이나 생각과 비교했을 때 어떤 뭐 새로운 영감이나 혹은 좀 의문 같은 걸 던져주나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만약 당신이 이 사람들처럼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 이걸 다음 투자 대상을 찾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다면 지금 당신이 기업을 평가하는 방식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 가장 크게 달라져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게 바로 오늘 저희가 함께한 이 딥 다이브의 진짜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